아, 근데 우리 어머니는 예수 믿으세요?
아니요.
음, 그럼 교회는 한 번도 안 나가보시고?
예. 절에 다니고 있어요.
어느 절에 다니세요?
보광사.
어, 저쪽에.
예, 예.
어, 절 다니신 지는 오래되셨어요? 얼마나?
오래됐어요.
우리도 뭐 할머니, 외할머니가 다 보살에 무당까지 다 하셨는데 나중엔 다 인생 마지막이 되니까 진짜 갈 때가 되니까 사람이 죽으면 천국과 지옥에 있는데 진짜 예수님 믿고 다 이렇게 외할머니, 친할머니가 됐어요.
음.
음. 그때 교회는 한 번도 안 나가보셨구나. 아, 그래요. 그러면 제사는 드리겠네?
네?
제사는 드리죠?
제사는 이제 막내가,
그러니까 막내가 해도 같이 참여할 거 아니에요?
예, 예.
근데 왜 막내가 원래 제사 드리나? 맏이 제사 드린 거 아니에요?
오빠가 좀 아파가지고, 예.
음, 막내가 그래도 제사는 드리죠?
그쵸.
뭐, 그러니까 제사를 드린다는 건 사람이 죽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영원히 있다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제사 때는 가죠.
불교에서는.